좀 봐야겠다, 진짜로.
엠카 때 방탄 선배님들 봤을 때요?
정이
정이 똑 떨어져.
왜?
정이 똑 떨어져.
왜? 아, 왜?
왜? 아, 이런 말 하면 안 돼.
방탄이지.
어, 방탄, 어.
저 방탄 진짜 좋아해요.
어.
그 리허설 할 때 같이 했거든요. 입 벌리고 봤어요. 너무 멋있어가지고.
오.
아, 방탄 멋있어.
그 피땀 눈물?
어, 맞아. 그때 같이 했거든요. 네?
쟤네랑 나랑 나이 차이가 몇 살이냐?
방탄에서 그 사람이 제일 잘생겼어. 뷔?
비! 아, 저 비 진짜 좋아해요.
네가 정이 똑 상관없어.
아니야, 너네 그러다가 방탄 그 사람들한테.
아니, 그 얘가 느낀 거 얘기하는 거야. 지금 그 대기실에서 만났는데, 이렇게 춤을 너무 열심히 추잖아.
응.
그래가지고 발에 무좀이 있으신지, 발에 무좀이 있으신지, 발에 무좀이 있으신지, 이제 슬리퍼를 신고.
그만, 거기까지. 거기까지.
아, 예.